오늘은 의왕시에서 가장 핫한 신축 빌라 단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명목치수 4천의 큰 사이즈의 거실이 반기고 있습니다. 가족 화장실로 깊이가 있어 답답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주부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감에 따라 가사권이 독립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김치냉장고까지 두 대가 가능하고 개수대와 조리대까지 여유롭고 편리한 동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주방 바로 옆 창고를 두어 이동 동선을 단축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편리한 기역자 주방으로 효율이 가장 높은 타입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기 전 중간 공간을 두어 프라이버시를 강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깥과 맞닿아 있는 곳은 창문을 두어 개방감을 살렸고 채광과 일조를 잡은 모습입니다. 거실은 명목 치수만 4천이 넘는 사이즈로 개방감을 살렸고 실링팬을 두어 환기를 고려하였습니다. 주방 바로 옆 창고 이외에도 가족 물건을 쟁여놓을 수 있는 또 다른 창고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거실에서 볼 수 있는 절의 절경 이외에도 공기가 좋으며 하천 옆 산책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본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헤리티지로 연락 부탁드립니다.